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바쁜 일상 가운데서 영어소원 이루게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좀 환영합니다. 이렇게 찾아주신 만큼 저도 좋은 명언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재미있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요, 삼월 십팔 일 되겠습니다. March eighteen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도 음, 굉장히 사실 늘 모든 명언이 마찬가지듯이 좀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각해볼 게 많은 그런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또 어떻습니까? 우리 영어소원 특징. 그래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조, 그 돌이켜볼 만한 내용도 담겨 있지만 동시에 영어적으로도 영어 관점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어, 볼 것이 많아요. 어떤 걸 볼 것이 많아요? 늘 말씀드리는 뭐 영어의 핵심적인 원리, 영어의 핵심적인 원리가 오늘도 어김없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영어의 어떤 핵심적인 원리? 영어 모든 영어를 지배하는 가장 근본의 근본의 근본에 뭐랬어요? 가장 근본에 있는 거. 오형식 아니랬죠. 뭐였었어요? 맞아요. 영어는 뭐다? 그림에서 시작됐다. 그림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뭐 그림을 전달하던 패러다임이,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 대상을 던지고 행위자를 던지고 순서대로 나열되는 패러다임이 주어, 동사, 흔히 말하는 목적 이런 구조를 만들었다라는 거. 그리고 뭐 할 말, 늘 할 말 던지고 자신에게 따라오는 수식관계. 그죠? 우리나라와 반, 우리나라 말과 반대인 수식관계 만들었다. 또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그쵸. 뭐 있었습니까? 한 단어도, 같은 단어도, 같은 단어도 뭐 품사에서 자유롭다. 같은 단어도 예를 들어 hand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말로는 손은 손이에요. 또 영어로는 뭐 hand 하면 손도 되지만 건네주다라는 동사도 된다. 이런 거 특징. 왜? 그림에서 시작, 시작된 특징이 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라고 말씀 늘 드렸죠. 오늘도 어김없이 그런 어순에 대한 부분들도 나오고요. 특히 어떤 거 품사에서 자유로운 특징 어김없이 나옵니다. 같이 읽으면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면서 내 걸로 만드시면서 소리내서 읽으면서 내 걸로 쭉 다 만드는 시간 가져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오늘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바로 시작하는 건 늘, 늘상 말씀드리는 주어라고 말 안 하고 뭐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행위자, 행위자 나옵니다. Worry, worry예요, worry. 뭐요? 걱정, 걱정은 얘 행위자, 걱정, 걱정이라는 것은요, 행위자야. 그다음, 그다음 뭐, 그다음 동작으로 늘 주, 주로 이어지죠. 뭐, 동, 동작으로 이어져서 걱정은요, often gives. 종종 어, 자주 이렇게 줍니다. 걱정이라는 건 줘요. 주는데, 주는데, a small thing 찍고 얘한테 요걸 줘요. 그죠? 얘한테 한번 찍고 small thing한테 a big shadow, 작은 거한테 a small thing, 작은 거에게 a big shadow, 큰 그늘을 줍니다. 뭐요? 어떤 작은 일에 큰 그늘을 주다. 말 그대로인데 작은 일에 큰 그늘, 작은 거에 큰 그늘, 약간 작은 일에 큰 근심, 큰 걱정을 네, 줍니다. 그러니까 걱정이라는 것은 이거 아주 별거 아니고 아주 작은 일인데 거기에 아주 큰 그늘을 줍니다. 큰 어떤 걱정은 걱정이 되도록 만들어집니다. 이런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Worry often gives a small thing a big shadow. 근데 얘 보면요, 중간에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덩어리로 보고 이렇게 덩어리로 봐야 되죠. 그렇죠? 근데 이게 뭐예요? 어순 감각이 있어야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어떤 분들은 막 엄하게 worry often give a small thing a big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면 어때요? 그쵸? 이상해 이해가 안 돼요. 보통 그쵸? 끊을게라 끊을게라 얘기하는데 어디서 여기서 끊을지 어떻게 끊을지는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give란 동사가 동사 다음 뭐예요? 항상 머릿속에 뭐 대상 찍고 넘어간다라고. 대상 일단 대상을 찍어야 돼서 a 나오고 뭐 small thing a 다음에 thing까지 있으니까 이거 하나 찍고 그다음 a big shadow a 나오고 또 하나 찍고 아 이렇게 찍고 넘어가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면서 worry often give a small thing, worry often gives a small thing a big shadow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그쵸? 어순 아주 좋은 어순 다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있습니까? Anonymous. 사람, 사람 이름이 아니라 그쵸? 작자 미상. 그러니까 늘상 그냥 하는 어, 음, 작자 미상의 어떤 말이에요. 작자 미상의 명언입니다. 어, 어떤 걱정거리가 별거 아닌 거에 아주 좀 큰, 별거 아닌 걸 되게 크게 만듭니다. 거기에 어떤 큰 그늘을 줍니다. 그러니까 어떤 걱정에 대한, 걱정에 대한 어떤 내용이 오늘 해설문도 이어지겠습니다. 자, 사라, 사람 이름이요. 사라. 사라 등장해서 사라가요. 사라가 lay, lay in bed. 사라가 누워 있었어요. In bed. 어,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근데 자, lay 요거 착각하기 쉬워요. 원래는 또 원형이 뭐예요? lie예요. lie. lie 하면 뭐예요? 거짓말 하다라는 거짓말, 거짓말 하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그 다른 의미도 있지만 그쵸? 눕다. 그래서 사라가 행위자 lay 누워 있었어요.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그런 의미죠. 근데 얘가 그러니까 그 과거형 되면 뭡니까? lie, lay, 네, lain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변한다는 거. 의미가 거짓말하다라는 의미도 있기도 하고 드러눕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lay가요. 이렇게 lay라는 다른 동사가 있어요. 의미가 또 비슷해. lay 뭐 있어요? 그쵸? 뭔가 두다라는 의미 동사 있어요. 두다. 근데 두기 때문에 대상도 같이 나와야 되는 흔히 말하는 목적어가 필요한 대상도 같이 나와야 되는 요 동사가 있어요. 근데 얘는 어떻게 변하냐면요. lay, laid, laid로 변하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의미도 비슷해. lie 거짓말이라는 의미도 있어. 막 여기 이게 이게 생긴 게 똑같이 생겼어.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 요거 요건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다른 단어고 얘는 뭐 여기서 lay는 뭐예요? lie 눕다의 과거형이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그러니까 사라가 누워 있었어요. 침대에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어땠어요? Her eyes 그녀의 눈은요. wide open. wide는 뭐예요? 넓게 open 어, 넓게 떠 있었어요. In the dark. 그쵸? 어두움 속에서. 침대에 잘라고 누워있었는데 눈은 떠 있었대요. 그쵸? 자, 근데 아니 여기서 한번 가고요. Her eyes wide open. 여기 왜 동사가 없어요? Were, her eyes were. 그리고 사라는 누워 있었고 뭐 and her eyes were wide open in the dark 이렇게 해야지 완성된 문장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맞아요. 이렇게 돼야지 완성된 문장인데 영어 특징이 뭡니까? 약간 효율성을 추구해서 좀 필요, 필요 없는 건 좀 약간 빼요. 그리고 제가 비동사 파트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뭐예요? 비동사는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왜? 비동사는 뭐다? 기본 개념이 존재와 상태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렇게 적어버린 존재와 상태 이미 있다라는 게 한번 표출된 거기 때문에 굳이 한번 강조해주지 않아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and 같은 거 그냥 컴마로 지워도 상관없어. 그래서 뭐예요? 그냥 이렇게 써버린 거예요. 사라가 침대에 누워 있었고 그 상황에서 이 상황을 자세하게 그려주는 게 이어지는데 그녀의 눈은 크게 떠, 뜨여져 있었어요. 어둠 속에서. 이렇게 자세한 상황이 이어질 때, 그렇죠? 그냥 동사 없이 행위자, 걔가 이랬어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할 말 던지고 자세한 나, 내용 나오는 게 그냥 착착착 붙어있는 그 구조가 그냥 비동사 없이, 비동사 굳이 존재와 상태가 얘가 이랬어요 라고 표시할 필요 없이 그냥 한 문장으로 만들려고 효율적으로 가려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만들 때 비동사 빼고 컴마 찍고 이렇게 할 말 얘 던지고 이렇게 탁탁탁 흔히 말하는 형용사들이 붙으면서 문장이 길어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게 딱 전형적인 문장이 나왔어요. 어쨌든 뭡니까? 사라가 누워있었고 잘라고 누워있었는데 잠을 못 자고 눈을 탁 뜨고 있었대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Then she, 그녀가요, heard, 들었어요. 뭘 들었습니까? 대상 나와주세요. That noise, 그 노이즈, 그 소음을 again, 다시 들었대요. 뭔가 소리가 나고 있었기 때문이었었대요. 보세요. Tap, tap, tap 뭡니까? 이거요. 탁 치는 거, 탁 치는 거, tap. 그러니까 툭 치다, 그 툭 치는 소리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동사로 툭 치다라는 동사가 되기도 하고, 어쨌든 tap, tap, 툭, 툭 이러면서 against, 그죠? 뭔가 맞다. Her window, 어, 그녀의 창문에 맞닿아서 뭔가 툭, 툭 이런 소리, 그런 소리가 들려서 잠을 못 자고 있는 거예요. 뭔가 무섭겠죠. 맞아요. Someone, 누군가가, 행위자, 누군가가 was trying, 시도하고 있었어요. 뭘 할 걸 시도하고 있어요? To get in, 존재와 상태가 in 안으로 변하길, 뭐요? 들어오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죠? 누군가가 들어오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겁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Her heart, 그녀의 심장이요. Raced, raced. 어, 레이스 하면 다 아시죠? 레이스, 뭔가 자동차 경주, 운전 경주계 레이스잖아요. 근데 여기 뭐예요? ed 써 있어요. 뭐요? 내가 동사야. 거기다 행위자 다음에 동사 위치도 동사 위치고 거기다 ed까지 써 있어. 내가 동사요 이러고 있어. 뭐야? 그럼 레이스 경주하는 거를요, 동사로 바꿔보세요. 막 경주하다, 달리다, 질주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심장이 뭐예요? 그러니까 질주했습니다. 약간 유추해 보면은 약간 무서워요. 그래서 심장이 질주했다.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뛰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고동쳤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것도 그쵸? 흔히 아는 레이스라는 의미에서 여기 여러분 사전에서 다 찾아 외울 거예요. 레이스 하면은 일 번 뜻 자동차 경주, 이 번 뜻 경주하다, 삼 번 뜻 고동치다 다 외우실 거예요. 못 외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유추해야죠. 어떻게? 품사에서 자유롭고 이렇게 확장 가능하다. 그림에서 왔다는 걸 알고 있으면은 그녀의 상황에 맞게 그녀의 심장이 질주했다. 심장이 뛰쳐나갔다는 의미는 아닐 거 아니에요. 뭔가 침, 질주했다, 고동쳤다, 아, 이런, 이런 의미겠구나라고 유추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인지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그녀의 심장이 정말 레이스했습니다. 막 도망쳐 이렇게 경주하듯이 뭔가 막 고동쳤습니다. 그렇죠? 무서우니까. 또 she, 그녀는요. felt, 느꼈어요. 뭘 느꼈어요? Too afraid. 너무 너무 걱정돼요. 뭐 하기에 너무 걱정이 돼요? To move. 이렇게 움직이기엔, 움직이기에는 too afraid. 너무 걱정되게, 너무 무섭게 느꼈어요. 그렇죠? 누군가 자려고 있는데 밖에서 창문을 툭, 툭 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 네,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대요?
그렇다고 해서 잠 안 자고 밤샐 수 없잖아요. 그래서 finally, 마침내 그녀는요, she forced. Force 하면 뭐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force 하면 뭔가, 뭔가 뭐예요? 뭔가 힘이죠, 힘. 근데 행위자 다음에 나왔고 force가 나온 다음에 ed까지 있어. 뭐예요? 내가 동사요 이러고 있어. 그녀가 뭐예요? 힘인데 그녀가 힘, 힘을 그냥 동사화 시켜버려. 그녀가 뭐 힘을 주다, 뭐 억지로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녀가 억지로 했어요. 억지로 한 대상 나와줘야지 어울리겠네요. 그녀를, 그러니까 스스로를 herself, 스스로를 어떻게 어떻게 요렇게 시간차 뭐, 뭐하게 creep하면 뭡니까? 기어가는 거, 기어가요. 그녀를 force해서 스스로를 아, 야 좀 하기 힘들지만 무섭지만 야 좀 해봐라고 억지로 뭔가 시켜가지고 스스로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하게 했어요. 그렇죠? To the window, 창문으로 creep 가게 했어요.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가게 했습니다. 그렇죠? 요것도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거 force 하면 어떤 경우엔 힘, 어떤 경우에는 뭔가 힘을 줘서 이렇게 하게 만들다 이런 의미가 이렇게 품사에서 자유, 자, 자유로워요. 어떤 경우에 명사, 어떤 경우에 동사. 왜 그렇다? 영어가 그림에서 시작됐다는 거 확인하시고 또 어떻게 그냥 위치에 맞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의미에 맞게 명사로 알고 있어요. 근데 동사 위치에 있어요. ed까지 써 있어요. 동사화 시켜버려요. 그냥 거기 우겨 넣어버려. 그렇게 보면 그냥 인지적으로 조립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확인하시면서 그녀를 forced herself to creep to the window 가게 해서는 and then 그 다음에 그녀는요. she saw 봤습니다. 뭘 봤겠습니까? The tree branch. 어, 나무 branch. branch 하면 뭡니까? 가지죠, 가지. 가지. 나무가지. 근데 나무가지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의미로도 써요. 은행 같은데 약간 지점, 본줄기에서 본점에서 뻗어나온 지점이라는 의미로 쓰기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서는 나무, 말 그대로 나무 가지로 네, 쓰였어요. 어쨌든 나무가지를 봤어요. 어, 나무가지를 봤어요. 근데 뭘, 뭘 하고 있는 나무가지? Blowing, 바람에 날려요. In the wind. 어, 바람에 날리고 있고, tapping. 얘가 아까 tap 나왔었죠? 툭툭 치는 소리, 명사도 되고, 툭툭툭 치다, 동사도 되고, 품사에서 자유롭다. 그래서 뭐예요? ing 했으니까 툭툭툭 치고 있어요. 뭘 치고 있어요? Against the glass. 아까 나온 그, 그쵸. 창문, 창문 glass를 툭툭툭 치고 있는 나무가지를 봤어요. 그쵸. 아까 누워있을 때는 어, 무서워서 누가 들어오려고 하나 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고 있었는데 어, 아무튼 아, 가서 확인해보자. 억지로 가보니까 뭐였어요? 그냥 나뭇가지가 바람에 날려서 툭툭툭 치고 있었어요. 그죠? 그걸 확인해서 되게 별거 아니었었죠? 별거 아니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Many worries, 많은 걱정들은요, disappear, 동작 사라집니다. 뭐 할 때? When we, 우리가 check, 체크합니다. 뭐를? Them, 그것을 어, 걱정거리를요, out, 체크해서 out. 뭐요? Check them out. 말 그대로 확인, out은 바깥으로 빼내는 거니까 그걸 확인하면, 확인할 때 어, 많은 걱정들은 사라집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자, 근데 한 가지 더. 아까 위에 거 한 번 더 볼까요? 여기 행위자, 동작, 대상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어때요? 그냥 컴마 찍고 컴마 찍고 얘가요 blowing 하고 있었어요. 그 여기 and 쓴 다음에, 그렇죠? tree branch를 밟고 it was blowing in the wind and it was tapping. 원래 이렇게 다, 다 문장 길게 길게 and and 이렇게 써야 되는데 뭐예요? 아까, 그쵸? 비동사들 그냥 빼버리고, 그쵸? and 같은 거 컴마로 대체해버리고 뭐야? 문장 길게 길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첫 문장 얘기하면서 했었죠. 마찬가지에도 그러니까 얘가 있었어요. 얘가 있었는데 이 상황을 자세하게 더 그려줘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 branch에 대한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냥 컴마 찍고 얘가 그냥 얘 존재와 상태가 blowing 하고 있었고요. 또 얘가 tapping 하고 있었고요. 뭐 얘에 대해서 그냥 덧붙이고 덧붙이고 하면서 간결하게 빨리빨리 넘어가느라고 이렇게 된 거죠. 그것도 여러분이 읽으실 때 자연스럽게 he saw the branches, 얘가 blowing 하고 있었고 tapping 하고 있었다는 걸 그냥 가면서 인지적으로 이미, 그 의미를 확장하면서 네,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오늘 좀 약간 드러난 문장들이 있어서 한 번 더 짚어드리고 싶네요. 확인하시면서 네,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무리 한번 쳐볼게요. Today, 오늘 나는요. If there's something, 어, 만약에 거기에 뭔가가 있다라면은, 근데 something, 어떤 something I'm worried about. 그죠? 내가 걱정하고 있는 뭔가가 있다라면은요. 뭐 한대요? I'll check it out. 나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걱정만 하지 않고 정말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자, 근데 마지막으로 어순 한번 더 볼까요? 내가 걱정하고 있는 무언가, 뭐뭐 하고 있는 무언가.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나라 어순과 반대. 다른 말로 뭐 할 말 던지고 뭐뭐 하고 있는 무언가, 결국 뭐야? 무언가. 영어로 바꾸면 something. 그렇죠? 근데 뭐 하고 있는? 내가 걱정하고 있는 무언가죠. 내가 걱정하고 있는 I'm worried about. 그렇죠? 어순 확인하시면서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 나옵니다. 어김없이 오늘 또 나왔네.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서 네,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맞아요. 사실 뭔가 아, 잘 될까 안 될까 이런 걱정부터 해가지고 이런 어떤 사소하게 잠자고 있을 때 누가 문 두드리고 있는 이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특히 막 그런 부분도 있어요. 영어 공부 내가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사실 그런 걱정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그 이메일 같은 거 되게 많이 봤는데요. 영어 원서 읽으면은요, 이렇게 하면요, 뭐 영화 보면요, 영어 실력 많이 늘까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런 분들 특징들이 있어요. 걱정만 하고 실제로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분, 영어도 마찬가지고 어떤 삶의 어떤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걱정만 한다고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걱정하실 시간에 여러분 지금 하시고 계신 것처럼 강의 들으시고요, 녹음하시고요 해요. 됩니다. 하면 무조건 되니까요. 믿으시고 네, 꼭 걱정만 하지 마시고 하시라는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근데 지금 하시는 분들은 정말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고 계신 분들이에요. 단지 녹음까지 꼭 하시면 더 잘하는 것이니까요. 오늘 그냥 그런 부분 생각해 보시면서 녹음까지 꼭 해보시라고 네, 강조 한번 더 드리고 싶네요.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